네, 정론일침 진행하겠습니다. 예, 고성국TV 출연을 트집 잡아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재명이가 지금 그 직접 어, 이진숙 위원장, 방통위원장을 상대로 뭐 전문용어로 지금 갈구고 있어요. 국무회의에서 이진숙이라는 이름은 얘기 안 하지만 누가 봐도 이진숙을 지칭하는 그 발언이 벌써 두 번 나왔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감사원에서 이진숙 위원장한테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면서 주의 처분을 했어요. 뭐 주의니까 앞으로 어 그런 거 좀 조심하면 되는 건데, 이걸 트집 잡아가지고 더불어민주당 것들이 지금 이진숙 사퇴해야 된다고 일제히 온 좌파 매체를 동원해서 공격을 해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사원이 이진숙 방통위원장한테 주의 처분을 내린 그 근거가 저희 고성국TV 출연이에요. 자, 좀 한참 된 얘기니까 조금 환기시켜드리면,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지난해 팔월, 지난해 팔월에 방통위원장으로 임명된 지 딱 이틀 만에 탄핵됐습니다. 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직무, 그 직위에 있으면서 한 직무와 관련해서 탄핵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 방통위원장이 만 이십사 시간도 안 된, 어, 날짜로 이틀 동안에 뭔 일을 했길래 그 직무와 롤 이유로 탄핵을 당하, 당했겠습니까? 당연히 헌법재판소가 질질 끌다가 예, 기각해버렸죠. 그래서 방통위원장으로 좀 복귀해서 지금 방통위원장으로 어, 국무회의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탄핵제도 매우 잘못된 것 중에 하나가 국회에서 탄핵 의결을 하면 직무가 바로 정지돼요. 장관이든 대통령이든 뭐 방통위원장이든 직무가 정지됩니다. 매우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법의 허점을 악용해서 종북주사파들이 탄핵 안 될 거 헌법재판소에 가도 기각될 게 뻔하지만 일단 국회에서 자기들의 다수파의 위력을 가지고 탄핵을 계속 시킨 거예요. 탄핵시키니까 직무정지, 탄핵시키니까 직무정지. 거의 정부를 마비시킬 정도까지 됐습니다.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일, 이, 삼 비상계엄의 그 여러 그 이유 중에 하나 아닙니까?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직무가 정지가 되면 직무가 정지된 장관이나 방통위원장은 또 대통령은 사무실에 못 나갑니다. 예, 공무를 못 하니까.
그러니까 집에만 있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무슨 감옥에 갇힌 것도 아니니까 사무실에만 안 가면 되는 거예요. 사무실에 가서 뭐 공무와 관련해서 무슨 저 결재를 하거나 뭘 하거나 이런 걸 안 하면 못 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개인 이진숙이 유튜브에 출연을 하건 방송에 출연을 하건 어디다 칼럼을 쓰건 그게 뭔 상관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고성국티비가 많은 분들이 이진숙 위원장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다. 그래서 저희들이 초청을 했고 이진숙 위원장도 여러 어, 생각 끝에 어, 그러면 제 심정을 좀 어, 말씀드리고 싶다 하고 해서 저희 방송에 와서 방송을 했어요. 이게 뭐가 문제입니까? 이게 공무입니까? 대한민국의 백만 명 넘는 공무원들이 다 출근하고 퇴근합니다. 퇴근 후에 이 공무원들이 술집에 가서 술을 마시건 뭐 영화를 보러 가건 뭐 어디를 가건 집에 가서 일찍 잠을 자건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거 갖고 시비 잡아서, 아 물론 퇴근 후에도 공직자의 무슨 품위에 위반되는 일을 했다 그러면은 징계를 받을 수 있지만, 또는 어 그 공무 이후 이외의 시간에 뭐 도둑질을 했다거나 강도짓을 했다 그러면 감옥에 가지만, 그렇지 않은 일상적인 그 활동과 관련해서 무슨 징계가 필요합니까? 그러니까 이진숙 위원장은 탄핵당한 이후에 직무가 정지됐어요. 직무 정지된 상태에서 그 개인 이진숙의 개인적인 의견을 방송에서 신문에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뭐가 문제입니까? 이거를 시비 걸어가지고 지금 주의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도 그 주의라고 하는 게 아주 경미한 징계 조치죠. 그런데 이걸 시비 잡아, 이걸 트집 잡아가지고서 그만두라는 거예요. 물러나라는 거예요. 이진숙 위원장이 저희 방송에 와서 한 말은 뭐 별거 아닙니다. 민주당 좌파 집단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집단, 아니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것도 하는 집단. 뭐 백 퍼센트 뼈 때리는 팩트네요. 아니, 대한민국 국민이 이런 얘기를 못합니까? 감사원은 주의 조치를 취하면서 방통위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실추시킬 우려가 있는 행위라고 지적했는데 정말 예, 지나가던 소가 웃고 있어요. 이진숙의 이런 강단 있는 행동이야말로 방통위를 다시 좀 기대해보자라고 만든 힘입니다. 이재명이가 계속해서 이진숙이라는 이름은 얘기하지 않으면서 누가 봐도 이진숙이를 지칭하는 그런 얘기들을 지금 두 번씩이나 하고 있어요. 국무회의에서. 비공개 회의 내용을 개인 정치에 왜곡 활용해서는 안 된다. 뭐 이따 얘기들. 그리고 이재, 이재명이가 그 얘기를 할 때 국무위원 그 국무위원은 아니지만 그 배석 참석할 수 있거든요. 그 이진숙이 회의 말미에 한 말씀 드리겠다고 어, 발언 신청을 했어요. 그러면 국무회의를 주재하는 이재명이가 하시오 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 이재명이가 뭐라 그랬냐. 아, 발언 그만하세요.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진숙이가 발언을 못했어요. 몇 년 전에 그 이영풍 기자도 저희 고성국티비에 나와서 한마디 한 것 때문에 케이비에스에서 해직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결국은 지금 복직은 됐지만 스스로 사표를 내고 이영풍 티비를 어 지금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예, 저 종북주사파들이 하여튼 고성국티비는 어, 죽여야 되겠다. 고성국티비와 연관이 있는 사람들은 다 두드려 패야 되겠다. 이렇게 어디 저 김정은이 지시를 받았는지 아니면 저 지하에 있는 무슨 저 종북주사파 어 지하 지도부가 결정을 한 건지, 이런 식으로 지금 이진숙을 공격하고 이영풍을 공격하지만 실제로는 고성국티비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것들은 자기들이 다 장악했는데 유일하게 유튜브만은 장악을 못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고성국티비의 입을 막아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진숙 위원장, 예, 꿋꿋하게 당당하게 끝까지 임기 다 채우겠다고 하니 예, 끝까지 예, 잘 투쟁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네, 좌파가 겁내는 유일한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윤상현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저들이 겁나면은 잡으려고 그러거든요. 특검이, 그것도 저 김건희 특검입니다. 김건희 특검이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부부의 공천 개입을 수사한다는 이유로 김영선과 윤상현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그 명태균이가 뭐 공천 과정에서 김영선이를 공천 어 받게 하려고 뭐 이리저리 뭐 저 이 누구랑 통화를 하고 뭐 이런 것들과 관련된 의혹인데, 그때 그때 공천관리위원회 위원장이 윤상현이었기 때문에 지금 윤상현이 이렇게 다시 수사를 받게 된 것인데요. 그런데 정말 황당한 것은 이 윤상현이 바로 똑같은 이유로 이미 수개월 전에 경찰의 수사를 다 받았어요. 똑같은 사건을 가지고 몇 달 후에 특검이 다시 압수수색을 한 겁니다. 예, 윤상현은 야, 이게 뭐 다시 압수수색하는 거 도대체 그 의도와 이유를 잘 모르겠다. 이미 수개월 전에 김영선 관련으로 창원지검에 조사를 받았다. 당시 성실하게 조사에 임했다.
뭐 특검에서 압수수색을 했으니 이제 조사받으라고 연락할 텐데 특검에서 요청이 오면 앞으로도 당당하고 성실하게 임하겠다, 이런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좌파 쪽에서는 어떻게 좀 보는가 하면, 윤상현이 탄핵 저지 투쟁 과정에서 윤 어게인의 선봉장 노릇을 했는데 그 이유도 바로 이 공천 관련해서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지키기 위해서 한 것이다 라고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몰아가고 있습니다. 예, 송언석은 명백한 정치 보복이다. 권력 남용 말고 과잉 수사 말라. 예, 이렇게 입장을 밝혔는데, 자, 국민의힘이 대가리 숙이고 있으면 그냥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만 때려잡는 걸로 끝낼지도 몰라, 이러고 지금 다들 대가리 푹 숙이고 있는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현역 오선 중진 의원 윤상현에 대한 이미 몇 달 전에 조사가 끝난 그걸 다시 특검이 전면적인 강제수사 압수수색에 나섰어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수십 명이 앞으로 윤상현과 같은 처지가 될 겁니다. 그나마 윤상현은 명분이 있고 싸울 투쟁력이나 있지. 또 우리 자유파가 함께 싸울 거지만 다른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말 누가 압수수색 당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당하는 것이고, 누군지도 잘 모르는 사람이 압수수색 당했다고 해서 우리 자유파가 같이 싸워줄 것 같습니까? 이제 그야말로 어, 자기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이걸 지금이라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깨닫기를 바랍니다. 네, 정론 일침이었습니다. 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네, 오늘 아홉 시부터 이 특별 대담을 하기로 했는데 제가 지금 음 조금 쫓기고 있는 상황이라 정론일침 세 꼭지는 제가 준비한 정론일침 세 꼭지는 내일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성국 칼럼은 밥그릇을 건드려도 가만히 있는 개입니다. 우리말에 야, 개도 밥그릇은 건드리지 마라, 이런 말이 있어요. 아무리 그 착하게 순하게 길들여진 개도 지 밥그릇 건드리면 덤벼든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윤상현 의원 사례를 말씀드렸고, 사실은 그 저 종북주사파들이 윤사, 윤, 윤석열 사면 제한법이라고 하는 것을 박찬대가 발의를 했어요. 거기 내용 중에 보면 거기 내용 중에 보면 어, 계엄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의 일, 이삼 계엄 이후에 이 계엄을 좌파들은 내란이라고 지금 어, 그 규정하고 있잖아요. 그 이후에 국민의힘이 받은 정당 보조금은 전부 환수해야 된다는 내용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완전히 국민의힘 밖으로 뺏겠다고 나선 거예요. 이거 조금만 더 나가면 바로 정당 해산으로 갑니다. 이 정도 됐는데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뭐 짖지도 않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힘을 과연 우리가 계속 살려서 손봐서 고쳐서 갈 거냐. 지 밥그릇도 못 지키는 정말 좀비 같은 국민의힘을 갖다 버리고 뭔가 새롭게 정치적 구심을 건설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문제의식들이 들끓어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쨌든 저것들 차원에서 국민의힘 차원에서 자구책이라고 급하게 송원석이가 만들었던 혁신이 이게 안철수라는 자의 좌충우돌로 완전히 진짜 좌초돼 버렸어요. 자, 이런 상황입니다. 조선일보는 어차피 지방선거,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는 뭐 해봤자 안 되는 거니까 포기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내 국회의원이 어디 날아가는 건 아니지 않냐. 내 배지가. 내 배지는 삼 년 후에 다시 예, 예, 또 달면 된다. 그러니까 이런 위기적 상황에서도 국민의힘 의원들은 거의 위기의식이 없다는 거예요. 절박함이 없다는 거예요. 자, 이 정도 됐으니 제 칼럼 제목처럼 밥그릇을 건드려도 짖지도 않고 가만히 있는 개꼴이 된 거다, 국민의힘이. 그래, 이 국민의힘을 가지고 우리 자유파 지켜달라, 대한민국 지켜달라, 과연 계속 그런 요청, 그런 기대, 그런 요구를 할 수 있느냐? 저는 이미 불가능해졌다고 생각합니다.